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핫이슈는 유채훈님입니다. 불후의 명곡 신승훈 편에서 역대급 무대를 선보였다고 해요. 이찬원님도 극찬을 아끼지 않았죠. 신승훈님의 그 후로 오랫동안을 본인만의 색깔로 재해석했답니다. 유채훈님은 학창시절부터 신승훈님의 열렬한 팬이었다는데요. 이번 무대를 통해 팬심을 제대로 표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원곡의 감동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자신만의 절규를 담았다고 하네요. 이찬원님은 정말 비슷하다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는 후문입니다. 토크 대기실까지 술렁였다고 하니 그 감동이 얼마나 컸을지 짐작이 가요. 라포엠이 아닌 개인으로 출연해 더욱 의미 있는 무대였다고 합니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모창이 아닌 진정한 오마주였다는 평가입니다. 불후의 명곡에서 또 하나의 레전드 무대가 탄생한 순간이네요. 앞으로 유채훈님의 음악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팬심과 실력이 만나 최고의 시너지를 낸 무대가 아니었나 싶어요. 유채훈님의 앞으로의 활동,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